어제 정부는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뭐, 핵심적으로는, 어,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그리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겠다는 세 가지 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지속 가능한 성장의 모델을 만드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런 안전망을 강화하는 것을 핵심으로 합니다. 어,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어, 변화를 요구받고 이, 있는 만큼, 이 우리나라 역시 코로나 19 이전의 대한민국과는 달라지는 변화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한국, 한국형 뉴딜은 특정 계층이나 특정 기업에게만 혜택을 주는 그런 투자가 아니라 국민 전체를 포용하는 어, 그런 개념인 만큼 이 한국형 뉴딜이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도 치열하게 토론하고 준비하고 해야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형 뉴딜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있을 수 있는 갈등이 갈등은 수기와 대화를 통한 타협으로 해결돼야 되는데 이런 수기와 대화를 통한 타협은 원래 국회 의 역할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 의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기이니 만큼 좀더 열심히 국회가 역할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정치는 상대방을 쓰러트리는 격투기가 아니라 국민들이 관전하고 채점하는 경기입니다. 야당도 미래통합당도 국민을 바라보는 그런 정치를 아, 했으면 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